오. 오늘 신태일크루 vs 부천세자크루 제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전상이로.
아, 제가 이거 좀 빼줘요, 이거 좀.
자, 엄행 빼고 잠깐만.
레디!
박스! 잘 막아.
오!
잘한다.
통통 구라죠? 예.
야! 잘한다.
오! 오, 순대 밀리지 않아요. 오! 오.
아!
오! 오! 다운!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어, 어, 기사, 오케이. Are you okay? Are you okay?
괜찮아요?
어, are you ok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받아.
예? 박스! 잠깐만.
왜, 왜 그러시죠? 여기도, 타임인가요?
여기도 쉬어?
물, 물 한 잔만.
안 돼요, 안 돼요. 경기 도중에 물 먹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 왜 쟤는 되고, 메이저는 되고 학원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빨리 하세요. 시청자 떨어져요.
자, 나 물, 나 물.
아, 그냥 하세요. 자, 레디, 박스! 오, 오.
야! 야!
이 새끼 통풍 구라네. 이 새끼 통풍 구라야. 야, 그림 안 떨어지게 조심해라.
엠엠에이. 엠엠에이야?
그래, 그래, 오, 오. 자, 다운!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오! 오케이?
나 잠깐 인간적으로 물 한 잔만.
아니, 아니, 물 안 닥치세요, 그냥. 자, 박스!
아, 나 물 한 잔만. 잠깐, 잠깐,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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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나 물 한 잔만.
알았어, 야, 야, 야.
물 여기, 물 여기.
야, 야, 줘봐. 야.
여기 바, 바지 좀 올려줘.
자, 자, 저기, 물.
바지 바지 엉덩이 엉덩이 나와 엉덩이.
물, 물, 물. 아, 먹어요. 물 먹어야 하세요. 자, 자, 학고들의 경기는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바로 박스!
아, 나, 아, 아니야, 자, 이거 끝났어, 이건 끝났어.
아, 자, 자, 알았어. 자, 가운데, 가운데.
아, 저기. 아, 이거 끝났어.
미끄러우니까. 자, 가운데. 자, 레디, 박스!
여기 앞에 앞에 땡겨.
예.
여기 미끄러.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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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바지 좀 올려줘.
에? 어 바지.
아, 정지당하면 안 되니까.
바지 좀 올려. 이거 삼십만 원짜리야.
자, 박스!
잠깐만.
여기 뭐 밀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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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슬립이잖아요.
아니, 아니, 슬립, 슬립.
다운이에요? 오케이. 자, 박스!
아!
오! 이 사람이 걸렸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오! 오!
잠깐, 잠깐, 아, 아, 잠깐 이거. 아.
자, 다운. One, two, three, four.
어, 잘하네.
아, 잘하는데.
고.
오, 바로 go, 박스.
근데 일부러 밸런스 해주는 거야 지금.
아, 맷집이죠.
예.
잠깐만.
앞에 앞에.
가운데서 하자.
오케이.
아, 앞에 가운데.
씨발 왜 이렇게.
알았어. 박스!
잠깐만.
씨발, 말이 이렇게 많아!
물 한 잔만. 물 한 잔만 먹자. 어차피 이겼어 너가.
아, 이거 했잖아. 바로 해.
그러니까 너가 이, 이, 너가 이겼는데
여기서 했잖아.
아, 재미없어요.
그냥 하라고.
아, 그냥. 아, 아, 졌어요?
일단 give up.
오케이.
아, 하지 마.
아, 이거 하지 말고.
어, 싫어요?
수고, 수고하셨습니다.
어, 그거.